안녕하세요. 소잉티처 이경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꽃무늬 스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단 사이즈는 실 패턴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물은요, 면 60수를 준비하였고요. 스커트, 앞판, 뒷판, 리본감, 허리단, 고무줄 이렇게 준비를 하였습니다. 리본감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리본감을 만드실 때는요, 1cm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씩 마주보고 다시 접어주세요. 그리고 양쪽으로 1cm씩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또 맞접어주세요. 그리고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리본감을 다 만들었습니다. 허리단을 만들겠습니다. 허리단 만드실 때는요, 고무줄 같이 들어갈 단하고 같이 박으면서 1cm 박음질 하시면서 끈을 끼워 박아야 됩니다. 끈을 끼워 박을 때는 1.5cm 떨어뜨린 시접 물량에서 같이 박음질이 돼야 됩니다.
또 다시 허리단을 끈을 1.5cm 떨어뜨린 곳에 리본감을 넣어주세요. 넣어주고 허리단을 같이 박음질이 돼야 됩니다. 또 다시 리본끈을 1.5cm 떨어뜨린 곳에 위치를 두고요. 허리단이 같이 박음질이 돼야 됩니다. 동일하게 1.5cm씩 떨어뜨린 곳에 끈이 끼워지고 제일 처음에 박았던 허리단과 같이 마주보면서 같이 박음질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리본끈을 끼워 넣어가면서 허리단을 박음질하였습니다. 허리단에요. 안쪽으로 리본끈이 박음질이 되었습니다. 리본끈이 박음질 되었고요. 허리단 옆쪽에는 고무줄이 박힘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고무줄 박으실 때는요, 여기 중심선 위쪽으로 고무줄이 박혀져야 됩니다. 고무줄이 떨어지지 않도록 여러 번 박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 고무줄과 여기 같은 위치에 또 박음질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허리선 고무줄이 박힘이 되었습니다. 동일 박음질로 허리선 고무줄 박음질이 되어야 됩니다. 이럴 때는 여러 번 박음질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고무줄과 옆선 같은 위치에 그대로 박음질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고무줄이 박음질 되었습니다. 허리단을 만들고 있습니다. 허리단 만드실 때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리본감이 박음질 되었지요. 리본감은 바깥으로 나오게끔 박음질이 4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고무줄은 지금 안쪽에 양쪽으로 이렇게 고무줄이 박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반을 가름솔 하면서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접어서 시침핀을 고정시켜 주세요. 또 여기도 역시 가름솔을 해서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시침핀 고정을 하였습니다. 시침핀 정리가 된 허리단을 박음질을 이렇게 박음질 할 겁니다. 반으로 접은 허리단이죠. 그래서 이렇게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반으로 접은 허리단을 박음질 하였습니다. 치마 앞판과 뒷판을 주름 잡기를 하겠습니다. 주름 잡기 할 때는요, 이렇게 뒤집어서 하시면 쉽게 박음질 하실 수 있습니다. 중심선에서요, 2cm씩 주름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주름을 잡았습니다. 뒷판도 동일하게 주름을 잡겠습니다. 2cm 주름을 잡으면 되고요. 뒤집어서 접어주세요. 또 이렇게 동일 박음질로 주름을 잡기를 다 하였습니다. 앞판, 뒷판 주름이 잡혔습니다. 이렇게 주름 잡은 앞판을요, 이렇게 마주보게 한 다음에요, 옆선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시접은 1cm로 해주세요. 다른 한쪽도 역시 1cm 시접으로 박음질 해주세요. 이렇게 옆선 박음질 다 하였습니다. 옆선 박음질 이후 오버록 처리를 하겠습니다. 오버록 처리를 하실 때는요, 장착을 해주시고요. 땀수를 좀 줄여주세요. 이렇게 오버록 처리를 다 하였습니다.
치마 옆선 박음질과 오버록 처리를 하였습니다. 오버록 처리를 한 후에요. 치마와 허리단이 합폭 박음질이 되어야 됩니다. 이럴 때는 허리단에 리본감이 이렇게 4장이 박혀 있죠. 이 4장 박혀 있는 리본감을 이렇게 잡고요. 허리단 4등분을 같이 해주세요. 4등분하고 허리단도 역시 같이 4등분 한 허리단을 치마 안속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중심선과 중심선이 마주봐야 되고 또 여기도 중심선과 중심선이 마주본 다음에 박음질이 돼야 됩니다. 치마와 허리단을 합폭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럴 때는 중심선서부터 박음질을 시작하세요. 이렇게 허리단 박음질이 끝났습니다. 허리단 합폭 박음질 이후에 오버록 처리를 하겠습니다. 오버록 처리를 하실 때는요, 장착을 해주시고요. 숫자를 좀 줄여주세요. 이렇게 오버록 처리를 다 하였습니다. 오버록 처리 이후에 스티치 박음질 하겠습니다. 스티치 박음질 할 때는요, 시접을 아래로 내려주세요. 아래로 꺾어준 다음에 허리선서부터 스티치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스티치는 본인이 예쁜 스티치 하나 선정을 하셔가지고 장착을 해주세요. 저는 D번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티치 박음질 하였습니다. 양쪽 고무줄 위에 고정 박음질 하겠습니다. 고정 박음질 할 때는요, 윗면으로 해주시면 더 예쁩니다. 그래서 윗면에 동일 박음질로, 동일 스티치 박음질로 박음질 하겠습니다. 고무줄을 당겨가면서 박음질 해주세요. 다른 한쪽도 동일하게 스티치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티치 박음질이 다 되었습니다. 마지막 박음질로 치마 단처리를 하겠습니다. 단처리를 할 때는요, 1.5cm 접고 다시 1.5cm 접어주세요. 접어주고 두 번 접어 박음질을 하면 됩니다. 이럴 때는 살짝 당겨가면서 단처리를 해주세요. 1.5cm씩 두 번 접어서 당겨가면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단 박음질을 끝냈습니다. 이렇게 꽃무늬 스커트를 완성하였습니다. 앞에 맞주름이 들어가면서 옆에 리본이 달린 꽃무늬 스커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쁘지요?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